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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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쌈마.
와! 여름이다! 빨리 떠나자!
빨리
야야야야! 바다로!
아, 아, 김 여사, 내가 바닷가 온다고 내 해변에다가 글 써놓은 것 봐. 김 여사 하트 정사장.
안 돼요!
어? 아, 왜 안 돼? 왜 안 돼?
파도야! 가까이 오면 안 돼요!
어?
우리의 사랑이 지워지지 않니? 가라 가!
가라지?
가! 가라!
<laughs> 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, 근데 왜 이렇게 뜨거워? 아이, 참.
그죠? 역시 해변가 햇살이라 뜨겁긴 해요.
뭔 소리야? 우리 사랑이 뜨겁다고?
아, 잡것들.
아유, 아유, 아유,
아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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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
아유, 권 선생님, 파라는, 파라솔은 왜 접어놓으셨어요?
예. 아, 이게요. 이게 자외선도 물리치고요. 저것들도 물리칩니다.
어!
아, 안 돼요, 선생님.
아니, 뭐하는 거야?
아유, 조심해라.
아유, 제발 진정하세요.
김 여사, 우리도 빨리 수영하자고.
잠깐만요.
어?
수영을 하러 들어가기 전에 심장에 물을 적셔줘야 되거든요.
응. 아, 그 말도 안 되는 소리! 아이, 참.
우와! 왜 저한테 물을 뿌려요?
네가 내 심장이니까.
뭐 헛소리 하고 있어 정말! 깜짝 놀랐잖아요.
아이,
심장 근처에 물을 이렇게 턱턱 턱턱 해줘야 된다고요.
알아서 턱턱턱 하면 되지. 아, 빨리 수영하러 가.
잠깐만요, 증 소장님.
아우, 또 왜 그래?
저는 사실 수영을 할 줄 모르거든요.
아이고, 알았어. 내가 그럴 줄 알고 준비했어. 여기 앉아봐봐.
뭐 이렇게 준비성이 뛰어나실까?
아이. 자, 자, 수영 모자 쓰고,
어머, 감동이야.
그 다음에 자, 여기 스타킹을 딱 신고 이렇게.
엄마, 스타킹을 신고 어떻게 수영을 한대요?
아이, 스타킹을 신어야지 수영을 잘하지.
왜요?
넌 인어니까.
Under the sea다!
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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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짜, 아, 짜, 까.
내 생애 최고의 선물.
김 여사, 김 여사가 생선이니까 요거 초장 찍을까?
응, 안 돼.
그러면은 간장 찍자.
응, 안 돼.
그러면은 내 입술 도장 찍을까?
어, 돼요.
아, <laughs> 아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김 여사 인어 말고 다른 거 같은데?
뭐야?
가만 있어봐, 이거 봐. 가만 있어봐. 물개네, 물개야. 어? 어, 물개. 어? 가만 있어봐. 어, 김 여사, 이거 공 한번 받아봐. 공, 공. 아, 에이, 참.
아, 이런 거 갖다 노는 게 뭐 재밌어요.
에?
아유,
제 공 갖고 같이 놀아요.
나한테 패스!
어!
어, 어, 안 돼요, 권 선생님.
아유, 받으세요. 아유, 왜 자꾸 말리고 그러세요?
김 여사, 우리 제대로 수영 한번 하자고.
자!
하자, 수영을. 자, 받아라, 과야! 쭉!
신난다. 와! 신난다.
김 여사!
엄마, 지금 사장님 어디 갔어요?
뭐야!
정말 깜짝 놀랐네. 어, 뭐야? 장난치지 마요. 지금 사장님, 장난치지 마요. 여기다 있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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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김 여사!
엄마, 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
볼링공 좀 주세요.
어, 에이!
아유, 아유, 안 돼요.
아, 빨리.
아유, 그만, 그만 나오세요, 권 선생님.
아, 미안해. 아니, 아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
아, 나.
즉 사장님, 나 죽다 살았어요.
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수영하자고. 내가 수영하는 거 봐봐. 짠짠짠, 짠짠, 짜라짜, 짜라짜, 빠라짜, 짜라짜.
오, 받아라, 받아라. 안녕히 계세요, 정태호 씨.
아니, 뭐 하는, 어? 아니, 뭐 하는 거야?
어떻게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릴 수가 있죠?
아니, 내가 수영을 하다 보니.
이게 둥둥 떠내려갈 뻔했잖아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이제 수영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.
난 이렇게 자기 물건 안 아끼고 잃어버린 사람 너무 싫어요.
아니, 뭔 소리야! 내가 아끼는 거는 내가 끈으로 꼭꼭 묶고 다니는데.
뭘요?
자, 자!
내가 귀중품이구나. 가요.
아, 나!
아이 나오세요.
가라!
아이 나.
가라고!
우와.
김 여사! 김 여사, 내 귀중품이니까 이거 열쇠고리로 달고 다닐까?
응, 안 돼요.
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팔찌 할까?
응, 안 돼요.
그러면은 요렇게 목걸이로 다닐까?
어, 돼요.
이게 바로 사랑이야.
한우 백년.
김 여사!
에?
아유, 상이 왜 이래 이거?
이게 진정한 하객 표심 아니겠어요?
<laughs> 아이, 그나저나 김 여사 덕에 내가 팔순잔치도 와보고 김 여사 아주 그냥 마당발이야.
무슨 소리예요? 저 이백삼십밖에 안 신는데요. <laughs> 그나저나 중 사장님, 저 걱정이에요.
아? 오, 왜 그래? 어?
아니, 제가 생각보다 축의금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가지고요.
아이고, 얼마나 친한데 그래?
아이, 친구 아버님인데요.
아우, 아버님.
제 결혼식 때 오셨거든요. 응, 엄마, 내가 밑방정을 뚫었네. 아우, 죄송합니다.
아이고, 그럼 별로 안 친하면 한 이만 원만 빼.
엄마? 그럼 만 원밖에 안 남는데.
저기요, 식권 다섯 장만 주세요.
김 여사!
주차권도 되죠? <laughs> 알뜰하여라.
어, 어, 아 있다.
잠시 후 양선일 할아버지의 팔순잔치 본식이 곧 시작될 예정이오니 식장 밖에 계신 분들은 모두 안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시. 어이구.
멋스럽다.
나 못 들어봐.
증 사장님, 아, 이 집은 팔순잔치를 삐까번쩍하게 하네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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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주 화려하다, 아주 그냥. 어.
나도 팔순 되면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해주실 거죠?
아이, 김 여사는 팔순잔치 안 해줄 거야.
엄마! 말이라도 그냥 해준다 그러면 안 될까요?
아이, 팔순잔치 못 해줘.
왜요?
김 여사는 점점 어려지니까 돌잔치 해줘야지.
한 살이다!
땡땡땡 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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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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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, 온. 김 여사, 김 여사 돌잡이 할 때 우리 그럼 실 잡을까?
응, 안 돼요.
그러면 돈을 확 이렇게 잡자.
응, 안 돼요.
그러면 나를 잡을래?
어, 돼요.
아, 짐승 같은 것들.
아유, 아유, 주세요.
아, 참.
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잖아요.
못 웃게 하면 되지요.
예? 아유, 아유, 안 돼요.
<laughs> 아유, 그냥.
아유, 참으세요, 권 선생님.
자, 지금부터 양선일 할아버지의 팔순잔치를 위해 지인분들의 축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아,
아유, 예.
아이고. 아, 아, 이제 군요. 저 어르신, 제가 저 축시 하나 준비했습니다. 네, 보시죠. 자, 우리 친애하는 어르신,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며 만수무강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음, 음.
<laughs> 아이, 저 박 여사님 왜 자꾸 눈물을 보이세요?
아유, 부모님 생각이 나서.
아? 아유, 괜찮아요. 저 여기
아유, 괜찮아요.
괜찮아요. 쓰세요.
권 선생님.
에?
아, 권 선생님도 우시는 거예요.
아니?
저 여자 코끼리인가 본데요.
아이, 아이 정사랑 아니야.
아주
우리도 어르신께 절하자고 절해.
아, 인사드려야지. 어르신 건강하세요.
만수마서.
음.
아유, 자.
엄마. 아유, 다시 다시.
알았어, 알았어.
중 사장님 분위기 좀 박박 띄워봐요.
어. 알았어. 그럼 제대로 한번 분위기 띄우자고. 내가 노래 한 곡 할 거야.
분위기 띄워봐야지.
내가 노래 한 곡 준비해. 김 여사는 가서 춤춰. 어, 음악 주세요. 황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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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이면 간다.
네. 안녕히 계세요, 정태호 씨.
아이, 뭐 하는 거야?
어떻게 정정하신 분 앞에서 그런 노래를 부를 수가 있죠?
아니 노래 가사가 이제 내일이
내일이면 간다면서요.
너한테 장가 간다고?
뭘 헛소리하고 있어 정말. 저는 남의 잔치 와서 이렇게 눈치 없는 사람 너무 싫어요.
아이 눈치 없는 게 아니라 이제 노래가.
눈치 없게 행동했잖아요.
그래! 나 눈치 없다! 아주 그냥 오늘 눈치 제대로 한번 없을 거야 그냥. 어, 일어나셔요.
어머, 미쳤나봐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서
우리 주례 좀 봐주세요.
신랑 신부 맞죠?
우와, 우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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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김 여사, 나 눈치 없으니까 우리 결혼해서 김 여사네 집 딸내미네 집에서 살까?
응, 안 돼요.
그러면은 나 눈치 없으니까 우리 집 아들내미네 집에서 살자.
응, 안 돼요.
그럼 우리 눈치 보지 말고 우리들이 알콩달콩 살까?
어, 돼요.
이게 바로 사랑이야. 아, 나 정말 아가, 아이고 정말, 아이고 호들갑이야.
빨리 빨리 와요. 빨리 빨리.
아이 정말, 아이 뭘 준다고 그렇게 호들갑이야, 호들갑은 그냥.
증사장님, 눈 좀 딱 감아보세요.
어. 아이 눈을 또 왜 감으라고 그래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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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니 뭐야?
이게요, 오십만 원짜리 부적인데요. 내가 정 사장님 주려고 하나 써왔죠.
아이가 비싼 돈 주고 부족을 왜 써? 아이 참.
아이고, 이거를 남자 몸에 지니고 있으면 그렇게 좋다 그러더라고요.
알았어, 그럼 내가 지갑에 넣어놓을게.
아, 잠깐만요. 이건 지갑에 넣는 게 아니거든요.
어?
남자 속옷에 넣어야 돼요.
아, 속옷?
어? 제가 한번 넣어드려야 되겠네. 아우, 그나저나 제가 아는 점쟁이가 그러던데요.
아이 참. 어, 어.
남자가 이렇게 쌍꺼풀이 진하게 있으면 바람을 핀다 그러더라고요.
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무슨 소리야 그래.
여기 이렇게 쌍꺼풀이 진하게 있잖아요.
아유, 쌍꺼풀이다고 누가 바람을 피워.
아, 여기 이렇게 있는데 어떡해요?
이거 없애면 되지. 자,
성형미남이다.
김 여사! 그러면 김 여사도 여기다 보톡스 맞을래?
응, 안 돼.
그러면 여기다가 필러 맞자.
응, 안 돼.
그럼 나한테 맞을래?
어?
입술로?
어, 돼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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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눈물 난다.
어.
아, 이 망나니 같은 것들 저.
아, 맞아.
아, 어?
증사장님, 여기 여기 얼른 와요.
아, 어디가? 아, 참.
이 집이 그렇게 점을 잘 본단 말이죠.
아, 참나.
실례시.
실례합니다.
실례합니다. 실례 실례
선생님, 안녕하세요. 저 또 왔어요. 제가 그때 말한 잘 좀 봐주세요.
알겠어. 음. 여자가 많아. 네가 일순위가 아니야.
어?
엄마! 어떻게 된 거예요, 정태호 씨?
아, 이게 뭐 어때서?
내가 일 순위가 아니라잖아요.
아, 당연히 네가 일순위가 아니지.
엄마!
넌 영순위지.
뭐 헛소리 하고 있어 정말? 도대체 여자가 몇 명이야? 여자가 몇 명이에요?
아, 여자 다섯 정도는 돼 내가.
엄마 미쳤나봐.
김여사, 김영희, 영희, 희야, 그리고 유.
다 나구나.
김여사, 그러면 나는 김영희 씨랑만 데이트할까?
응, 안 돼요.
그러면 희야 씨랑만 데이트하자.
응, 안 돼요.
그러면 다섯 명이랑 다 데이트할까?
오, 돼요.
김여사, 김영희 씨,
에? 네, 영희요.
희야, 유.
네. Hi.
아, 쭈쭈쭈, Hi, hello.
아, 핵이 망측하다. 아, 김 여사님 이렇게 딱 보니까요, 아, 인형 같아요.
아, 무슨 인형이야?
주술 인형이요.
오!
이걸 그냥 아유, 예?
아, 아,
아유, 왜 그래요? 왜 그러세요? 아유, 참아요, 참아요, 참아요.
아, 저 여자 마녀인가 봐요.
아유,
에이, 저거 사랑 아니야. 아이고, 뭐 하고 있어. <laughs> 아이, 가, 빨리.
<laughs> 그나저나 온 김에 우리 궁합이나 좀 보고 가요.
아이, 궁합을 또 뭐라.
선생님, 궁합 좀 봐주세요. 보나마나 아주 착착 맞겠지만.
천생연분이지 뭐.
<laughs>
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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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음.
둘이 안 맞아.
옳았구나.
붙어있으면 남들한테 쌍욕이나 얻어먹어.
아유, 딱이다.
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. 응? 자, 이 젓가락점으로 다시 다시.
아, 다시 다시.
안 맞는다니까 헤어져.
엄마!
아, 진짜.
이 아줌마 말하는 것 좀 봐. 완전 사기꾼이에요.
사기꾼이야!
우리가 사이가 얼마나 좋은데 헤어지래?
그래 그래 그럼.
내가 다음부터 점을 믿으면은 사람이 아니고 개다 개야.
아, 그래, 빨리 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가요 가.
내 말 듣고 헤어져. 그럼 더 젊고 잘생기고 돈 많은 남자가 와.
안녕히 계세요, 정태호 씨.
뭐 하는 거야? 너 점 믿음 아까 개 된다고 그랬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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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뭐 하는 거야 진짜 이거.
왜 남의 행복을 빌어주지 않는 거죠?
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점을 안 믿는다고 그랬는데.
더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다잖아요.
그래! 만나 그럼! 헤어져 빠이빠이야 그래. 아 참나.
알겠네요.
아이고 참 웃겨 정말. 아이고 참. 아이고 참나. 음 참. 아이고 참. 안녕하세요.
다른 남자다!
김여사, 김여사 다른 남자 좋아하니까 착한 남자 될까?
응, 안 돼요.
그러면은 나쁜 남자 될까?
응, 안 돼요.
그러면은 짐승남 될까?
어, 돼요.
이게 바로 요.